다른 곳에서 헤매지 말자. 알뜰마켓 777과 함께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을 확인하세요. 가볍게 지출하고 풍성한 만족을 얻는 아이템들. 절대 후회 없는 쇼핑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비잽 175W 초고속 차량용 충전기로 3대의 기기를 동시에 빠르게 충전하세요. 100W 케이블 포함 3포트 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편리함과 안전성을 갖춘 멀티소켓을 지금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차량 시거잭 먼지 걱정, 이제 안녕. 깔끔한 드라이빙을 위한 필수템, 시거잭 고무 커버가 단돈 2,400원. 먼지 유입을 막아 차량을 깨끗하게 유지해줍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DARDA 차량용 인버터 DP-2000AQ는 12V 배터리로 2000W 출력을 제공하여 차량에서 다양한 기기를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국산 정품으로 안전인증을 받아 믿을 수 있으며 편리한 멀티소켓 기능까지 갖췄습니다. 2위입니다. 녹원 차량용 인버터로 차 안에서 500W 전력을 시가잭 충전기로 간편하게 사용하세요. 18% 할인된 가격으로 44,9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차량 시가잭을 안전하게 보호해주는 커버입니다. 먼지, 물기로부터 안전하며 감전 걱정 없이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8,000원으로 오래오래 든든.